안녕하세요. 상주 진산농원입니다. 여기 지금 꽃을 예, 비치고 있는데, 요즘 이제 그 벌을 기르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수분수도 많이 얘기하죠. 아, 수분수가 아니고 밀원수. 예. 밀원수. 근데 지금 요, 요, 요 벌들 보이시죠? 예. 아, 며칠 만에 햇빛이 나니까 꽃 향기가 많이 나는데, 예, 오늘은 그 수분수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. 이 나무가 칠자화라고 그러는데, 칠자화 나무 아주 그 귀하고 귀한 나무고 또 번식도 해보니까 잘 되는 것 같아요. 예, 근데 이게 지금 토종벌이 많이 오니까 요, 요 등검은 말벌들이 벌 잡으러 <laughs> 벌통으로만 가는 게 아니고 일로도 여기도 많이 오네요. 예, 여기 이제 그만큼 벌이 많이 온다는 얘기지. 그러니까 이제 말벌들은 벌을 잡으러 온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게 그 요렇게 보이시는 게 지금 아직 안 핀 것도 있고 이건 피는 것도 한참 피는 것도 있고, 그런데 이게 이게 이 칠자화가 꽃이 피기 시작하면 한 달 정도는 피는 것 같아요. 한 달. 지금 벌써 이게 이제 한 보름 전부터 피기 시작했는데, 예. 여기 뭐 황금 토종벌도 있고 한라벌도 오고, 음. 근데 여기 지금 심은 지, 묘목을 심은 지 어, 이 년째, 예. 작년 봄에 심어서 올해 이 년째인데 지금 이렇게 아주 온 가지마다 꽃, 꽃이 꽉 찼어요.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 가지가 올라가면 이만큼의 이래 이제 꽃이 이래 형성이 되는데, 밀원수로도 좋고 이게 관상용으로 정원수나 뭐 이런 걸로도 좋고 여러 가지 좋아서 좀 그 이제 요거를 영상을 오늘 찍어 보는데 좀 권해드리고 싶은 게, 요거를 이제 키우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그 이렇게 해서 뭐 무슨 얘기라고 그러나 이렇게 둥그렇게 이렇게 키우는 방법도 있고, 또 아니면 한, 한 가지를 이렇게 이런 튼튼한 가지 한 가지를 뭐 어느 정도 높이에서 잘라서 여기서부터 이제 가지를 묻어 가지고 좀 더 높은 정원수 개념에 좀 높은, 높게 또 이래 키우는 방법도 있고, 그거는 이제 뭐 본인들이 여러 가지 뭐 방법 중에 어떤 거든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이게 삽목이 가능합니다, 이 나무가. 그래 봄에 이제 이거 가지를 잘라서 요만큼씩 한 십 센티미터씩 잘라서 삽목을 하면 얼마든지 많이 늘릴 수도 있고, 하, 아마 이런 거를 몇 천 평, 이천 평 이래 심어 놓는다고 그러면 여름 팔, 구월 네, 그 밀원수로는 아주 좋을 것 같은 그 생각이 듭니다. 이게 꽃 피는 시기가 그 지금 여기 지금 좀 늦었어요. 이게 빨리 저, 일, 일, 이 나무가 이제 고목이 되면 팔월 달에 꽃이 핍니다. 그런데 지금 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늦게 도장지가 많이 올라, 새싹이 많이 자라면서 꽃이 이제 좀 늦게 피는 것도 있는데, 그러니까 이제 이걸 아마 몇백 평 이래 조성을 해 놓으면 아마 팔월 달부터 피기 시작한 꽃이 구월, 늦, 늦게는 뭐 시월 중순까지도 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게 이제 뭐 꿀이 뭐 많, 얼마나 많이 있는가는 뭐 제 개인적으로는 뭐 알 수는 없는데, 벌이 이 정도로 많이 오면 아마 여기는 지금 예, 꼭 가루를 묻힌 애들도 있고 꿀을 빠는 애들도 있어요. 예, 그러면 꿀도 있고 화분도 있다는 얘기인데, 예, 그래서 음, 그리고 또 이게 꽃이 지고 나면 이제 가을에 서리 올 때까지 그때 꽃이 또 더 아름답습니다. 이 꽃 받침이 아주 색깔이 다 그 단풍이 들어, 들어가지고 그, 음, 그때는 꽃이 없, 없는데 꽃, 꽃이 핀 것 같은 그런 또 분위기를 연출하, 연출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정원수로도 아주 좋은 나무이고, 그리고 또 밀원수로도 조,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. 저도 이거 무릎 밀원수를 하려고 이제 심은 거예요. 이제 내년 보면은 아마 많이 가지들이 많죠. 이 가지들을 이제 잘라 가지고 그 대량 삼, 에, 번식을 한번 시켜볼까, 그래가지고 그 칠자화 단지를 한번 조성해 볼까 싶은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만큼 이제 그 많이 확보해 놨습니다.
아, 오늘 며칠 동안 비 오고 오늘 모천 만에 날씨가 좋은데, 어, 벌들이 그냥 며칠 동안 일 못한 거 오늘 왕창 하는 모양입니다. 벌소리가 왕왕왕왕 하네요. 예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벌 난놀이 하는 거, 예, 구경 한번 하시라고 잠시 추가합니다. 너무, 너무 보기가 이뻐요. 예.